반갑습니다. 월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같이 찬송 부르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과 성령의 충만을 이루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믿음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루의 심령의 인생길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쫓아가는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십구 장입니다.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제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하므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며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니라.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슬을 갈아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리라. 이는 그들의 영원한 영구한 율례니라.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자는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아, 좀 우리에겐 생소한, 또 어떻게 보면 되게 거리가 먼 어떤 그런 율법의 어떤 한 부분의 말씀으로 들릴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부정한 자를 정결케 하는 씻어내는 제물에 관련된 율법이 됩니다. 시신과 접촉했거나 시신이 있는 공간에서 부정한 자들을 정결하기 위해서 제물을 사용하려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시는데, 자, 하나님께서 죽음과 부정, 정, 깨끗하지 못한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제물을 이용하게 하신 깊은 뜻은 과연 무엇일까요? 자, 첫 번째는 누구든지 와서 씻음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생활 중에 많은 죽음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듯이 고라 일당이 모세에게 반기들린 결과로 죽음을 맞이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불평하기 시작했죠. 결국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으로 여기신 하나님께서 결국 전염병으로 심판하셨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아론과 모세의 중보로 인해서 전염병이 초기에 잡히긴 했지만 결국 만 오천 명에 가까운 사람이 죽음에 이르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많은 죽음이 이런, 이런 식으로 광야 생활 속에 발생하게 된 거예요. 결국 이렇게 많은 자들의 죽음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시체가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수많은 백성이 이 시신을 저 시신, 죽음과 접촉해야 했고 결국은 부정한 상태가 된 거죠. 결국 백성들 사이에 이 정, 깨끗하지 못한 상태가 만연하자 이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누구든지 사용할 수 있는 정결한 방법이 필요했던 거죠. 바로 그걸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제물의식을 명령하신 겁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에 접촉할 수 없었던 것처럼 모든 사람은 죽음의 문제를 끌어안고 삽니다. 그건 또 죄의 문제고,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오고 죄의 결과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은 사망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이미 정결함을 받은 우리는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의 복음을 죄와 죽음의 저주 아래 놓인 사람에게 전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 죄를 씻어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는 유일한 비결이기 때문인 거죠. 결국 죽음과 깨끗하지 못한 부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의 그 복음을 주셨던 이유가 오늘 본문의 제물을 통해서 시신과 깨끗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을 깨끗게 하는 일, 일 속에 남겨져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오직 은혜로 씻음 받으라는 것입니다.
잿물을 가지고 부정함을 씻어내는 것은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 방법입니다. 음, 즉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죄의 문제, 부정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매우 쉬운 방법을 허락해 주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건 복음이 바로 이렇게 쉬운 방식으로 왔다라는 겁니다. 예, 어떤 지식의 문제, 어떤 기술의 문제, 어떤 배경의 문제, 어떤 소유의 문제가 아니라, 네, 심령으로 예수를 믿기만 하면, 즉 가진 것과 배경과 출신과 어떤 기술과 지식의 양이 아닌 그 심령으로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에 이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즉 복음은 매우 단순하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어느 자리 어떤 곳이든 어떤 시기든 무엇을 가졌건 무엇이 없던 간에 상관없습니다. 복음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깨끗하게 하신 방식이 마치 그들이 어떤 정도의 지식에 이르거나 어떤 정도의 소유를 가지거나 이렇게 했었으면 아마 이 사람들 하나님 앞에 설, 제대로 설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아주 쉽게 재물을 가지고 재물을 얻기만 하면 되거든요. 또 그 재물까지도 공급해 주셨으니까 그들은 깨끗하게 될 수 있었던 거예요. 맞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는 하나님의 아들 십자가에 죽인 방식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그죠? 아들 예수가 십자가에 죽었다는 거죠. 뭐 하나님 편에서 보면 너무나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러나 그것을 믿기만 하는 우리에게는 너무나 쉬운 방식. 예. 이처럼 구원은 우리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하나님부터 시작된 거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가장 명료하고 단순한, 어떻게 보면 쉬운 방식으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다는 거죠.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의 영적 의미가 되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을 마음에 믿는다는 게 그냥 단순히 입술로 나 믿어요 이런 수준은 아니죠. 진짜 그 마음이 진심으로 믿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보면 진짜 진심으로 믿는 문제에 있어서는 또 결단이 필요하고 마음에 회심이 필요한 이야기지만, 그러나 우리의 가진 것, 우리의 지식, 어떤 우리의 소유와 상관없는 누구든지 믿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분명한 방식이 되는 거죠. 바로 이게 은혜인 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적용되는 율법이 아닙니다. 이, 우리는 이 율법에서 이미 자유로워졌습니다. 그죠? 사람의 죽음과 사람이 남, 죽음이 남겨놓은 그 시신을 뭐 접촉한다고 해도 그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 이유는 우리에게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있고 이 보혈의 은혜를 붙잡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막 가르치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이 보혈을 통해서 참된 구원을 얻는 것, 얻는 것과 같은 그런 분명한 구원의 방식과 그 구원의 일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욱더 감사하시고 복음을 은혜를 받은 것을 그 명료하고 단순한 그 분명한 구원의 길을 택하셔서 참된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구원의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이 분명한 구원의 은혜의 길을 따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은혜의 길 저희가 믿음으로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심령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믿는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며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케 하심이 믿음으로 주를 향하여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모든 성도들의 심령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